집중하세요.
예.
씬의 퀴즈가 시작됩니다.
예.
집중해, 집중!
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이렇게 일하면서 언제 지구를 정복하나.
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만 주세요.
8,000원이요.
너 희규 맞지?
네?
희규 아니야? 잠실 살던?
아닌데요. 사람 잘못 보셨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엄청 닮지 않았냐? 아이, 그 수학 천재 김희규.
아, 그 맨날 전교 1등 하던 애? 오, 야, 똑같다, 똑같다. 목소리도 똑같네.
자리에 계시면 가져다 드릴게요.
네.
잠깐 있어봐. 아, 진짜 두 개인데?
이거 아니면 이건데.
쉽네.
아, 미쳐버리겠다. 이거 어떡하지? 이 눈썰미?
아, 이거 그림 힌트 어떻게 드리나? 지미집 제 쪽으로 오고 있죠?
어? 저한테 오고 있죠?
정답자를 확인합니다.
확인합니다.
정답자가 있습니다.
나이스! 나이스!
김진우, 장동민, 허경환, 유병재, 양세찬.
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!
이거 맞는 것 같긴 하.
그 악수를 내민다고 생각했을 때 실수가 나오기 전에 아, 이거 혹시 손이 바뀌는 거 아니야? 약간 예상하면은 예상하면 그거대로 되는 경우가 일단 있고.
옵션이 붙었을 때 옵션에 조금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.
오케이.
오케이.
보이룸 밖으로 나오세요. 보이룸 밖으로 나오세요.
아, 뚱보.
아니.
야, 이거는 아니, 이거 형 그냥 준 건데.
누구야? 나만 못
그지.
형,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. 이 그림에서 여기서 나와야 된다고. 다 맞춘 그림.
보면서 예상하면서 봤어야 되는데.
에이.
아.